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유나입니다. 자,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네이처셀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매일같이 이렇게 막 떨어지기만 하고 지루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이거 그지 같은 거 말고 딴 거 살까, 아니면 손절을 할까, 아니면 그냥 본전에서 팔아버릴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의 충분히 이런 심정은 이해하지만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계속해서 오히려 이게 바로 세력들이 의도하는 바이고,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손절하고 다른 걸로 갈아타거나 아니면은 그냥 매도를 하고 뒤돌아서게 되면은 진짜 결승점이 여기 코앞인데 여기서 그냥 뒤돌아가는 것과 다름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단은 여기는 명백하게 기회의 구간이 맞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여기가 왜 기회의 구간인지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그래서 두 번째, 어떻게 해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방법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가장 궁금한 거, 얘를 어디까지 봐도 될까? 이제 질문을 하셨을 때 제가 최소 두세 배 이상은 갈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왜 이 종목이 두세 배 이상 갈 수밖에 없는지 이 근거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네이처셀을 하면은 딱 집착하는 게 뭐예요? 차트고 나발이고 일단은 에프디에이 승인이 날려나? 혹은 식약처 승인이 날려나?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열심히 분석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막 누구 말을 듣고 막 유튜브를 찾아보고 이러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이 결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유튜버 분들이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분석하는 사람들 글도 책임을 지지 않아요. 이거 누구만 알아? 어차피 라정찬, 식약처, 에프디에이 얘네만 빠르게 알 수밖에 없어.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결과에 배팅을 해서도 안 된다는 말이고 예측을 할 수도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는 변하지 않아요? 기대감은 변하지 않아요. 얘가 지금 이 확률이 낮든 말든 기대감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기대감만 먹고 나온다면 어떨까? 우리가 이 실패로 인한 리스크를 없애버릴 수가 있겠죠. 최소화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왜 이 기대감만 먹고 나오는 게 어렵냐면은, 아, 이걸 사봤자 기대감으로 몇 퍼센트 수익이나 나오겠어. 결과가 떠야지 두세 배를 가고 하는 거겠지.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한번 제가 기대감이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우리가 삼십팔 호 신약으로 나왔던 이 비보존 제약 어땠어요? 얘가 십이월 십삼일 날 국내 신약 이제 삼십팔 호로 어나프라주를 이제 허가를 받았단 말이야. 이때 어땠냐면은 이렇게 올라갔어요. 자, 그런데 날짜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우리 며칠이었어요? 비보존 제약이 신약 허가를 받은 날짜는요, 우리 십이월 십이일 정확하게는 장 끝나고 다섯 시 사십팔 분이에요. 다섯 시 사십팔 분에 어나프라주에 대해서 품목 허가 승인을 받았단 말이야. 즉 십이월 십삼일부터는 이 신약에 대한 이 결과를 보고 오른 게 맞지만 십이일 전까지는 뭐다? 기대감으로 오른 거예요. 십일이 언제였냐면은 이날이었어요. 이날.
자, 이날이었어, 이날. 자, 우리 한번 다시 펜으로 체크를 하면은 이날인데 결과가 뜨고 나서 오른 건 몇 퍼센트? 상한가 한 번에 이십 퍼센트 잠깐, 즉 오십 퍼센트. 자, 그런데 결과가 뜨기 전에 나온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은 얼마? 칠월달 삼천 원에 있던 게 이 기대감으로 구천 원까지 갔어요. 불과 삼 개월이라는 시간 만에 우리가 삼 개월 동안 거의 세 배 가까이 오른 거죠. 삼천 원에서 구천 원까지. 정확해요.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이미 기대감이 올랐고 결과가 나왔을 때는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재료소멸로 하락이 나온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이제 신약이 될까 말까 막 기대를 하고 있는 와중에 결과가 뜨니까 이제 더 이상 기대할 게 없잖아. 말 그대로 재료 소멸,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쏟아지기 시작을 했고 결과가 나왔을 때는 이미 이 기대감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어떤 구간이냐면요. 네이처셀이 싸지면 싸질수록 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커지겠다. 결과가 뜨기 전까지 최소 두세 배는 먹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에프디에이부터 식약처 승인까지 기대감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란 말이야. 그래서 오히려 좋아하셔야 되는데 이미 사신 분들은 어떻게? 최대한 추가 매수 할 수 있는 분들은 추가 매수 잘하고 최대한 고가 매도 잘하셔야 되는 분들은 고가 매도를 하셔야 되는데 이게 문제가 하나가 뭐예요? 내가 이제 기대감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알았는데 내가 사면 항상 눌리고 내가 사면 항상 딱 음봉이 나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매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 일 번 지금 매수해서 이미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최대한 저가에서 추가 매수 타점 잡을 수 있게끔 저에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우리 미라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비엠 테크놀로지 급등 나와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매도 진행을 했고 이미 전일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성공조 전전일에 매수했던 종목 전일에 매도 나갔습니다. 삼성공조 한번 쳐볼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 매수 사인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헷갈리지 않게 오히려 좀 삼성공조 매수 사인을 보게 되면은 헷갈리지 않게 좀 이렇게 매수 신호 사는 거 가격대 얼마 그리고 매도 가격 이렇게 딱 얼마 매도 받고 싶다. 그래서 좀 인증도 해주시고 했는데 자, 이렇게 인증도 해주셨는데 이런 식으로 나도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편하게 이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공 삼칠오삼 번호로 여러분들 네이처셀 혹은 입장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브리핑방에 있는 분들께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네이처셀 같은 세력이 제대로 들어와 있는 종목 그리고 플러스 급등하기 전에 세력이 급하게 매수를 할 때 나오는 시그널들이 명확하게 있어요. 세 가지의 시그널이 있는데 이 시그널이 나왔을 때 잡으면 여러분들이 굳이 이런 박스 구간을 견디지 않아도 사고 날아가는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일 영상에서도 한번 인증을 했기 때문에 나도 이런 흐름 딱 나왔을 때 매수 매도 헷갈리지 않게 브리핑 받으면서 멘탈 챙기면서 급등주 받으면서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싹 다 문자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간혹 이제 혹시 막 유료방인 거 아닌가요? 막 가입 요구 있는 거 돈 내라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체 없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소통방 운영하고 영상 찍는 거는요, 여러분들 잘 되기, 그리고 플러스 제가 잘 되기 위해서요. 제 채널이 성장하려면은 우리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믿음을 가져야 돼. 신뢰를 갖고 이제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셔야 되는데, 제가 말로만 막 이런 거 삼성공조 막 수익 받고요, 막 네이처셀 브리핑 드릴 거고요 이러면은 신뢰가 안 가는 걸 저도 알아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소통하면서 보여드리게끔 제가 여러분들께 적극 참여를 좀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좀 편하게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는 많은 분들이 좀 문의를 주셨던 이 실시간 소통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월 이십사일자 매수 신호 나갔죠. 삼성공조 아홉 시 삼십칠 분에 만 육천이백오십 원 전후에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진입을 하시고 나서 오늘 어떻게 끝났죠? 만 칠천오백칠십 원 기분 좋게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뭐 전일 매수 사인 드렸던 우리 뭐 현대공업까지도 수익권 이제 매도로 좀 진행을 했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진행을 좀 해주시고 계신데, 이 방은 당연히 무료로 좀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입장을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딱 이걸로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이렉트 간편 문자 보내기가 있습니다. 제 영상 하단의 설명란을 보게 되면요, 이 다이렉트 간편 문자 보내기가 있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저에게 이제 문자가 갈 수 있는 번호가 딱 찍혀서 나와요. 당연히 모바일 전용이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접속을 하시고 텔레그램 입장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는 혹시 이 링크가 안 떠요, 뭐 아니면은 인터넷 연결이 안 돼 있는 핸드폰이에요 하시는 분들은요, 이 공일공 칠육육공 이 위에 있는 삼칠오삼 번호로 여러분들 입장, 네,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방 링크를 전달해드리고 수락을 눌러드릴 겁니다. 예전에는 그냥 아무나 들어올 수 있게끔 좀 편하게 링크를 오픈해놓고 있었는데, 이제 오히려 제 브리핑을 좀 따라하고 의도적으로 신고를 하는 타 유튜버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자, 이러다 보니까 잘 운영하고 있던 방이 터져서 결국에 여러분들이 불편해지고, 저도 되게 한 땀 한 땀 만들어둔 자료나 이런 신호에 대한 부분이 싹 다 날아가니까 굉장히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말 지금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분들만 입장하시기를 제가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고요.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여기 말씀을 드렸던 다이렉트 간편 문자 보내기 또는 이 공일공 칠육육공 삼칠오삼 번호로 입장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좀 이 실시간 소통방 링크 전달해드리고 수락을 눌러드릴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고, 보시다시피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삼성공조로 좀 깔끔하게 상한가 수익 안겨드렸기 때문에 내일부터라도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 바로바로 받아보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좀 이런 식으로 실시간 브리핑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이렉트 간편문자 보내기 혹은 칠육육공 삼칠오삼 번호로 입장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더 부자 되실 수 있도록 더 좋은 분석과 매수매도 타점 준비해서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